아, 이 새끼 왜 이렇게 안 사라져? 타고 있는데.
오래 걸려. 사면 다 태워버려 그냥.
<laughs>
<laughs> 아니, 얘 왜 이렇게 잘 버텨? 뭐야?
이 새끼 미쳤는데?
어? 사라졌다.
없어졌다.
야, 유적지.
야, 여기도 이제 바닥 남았어, 바닥. 야, 문은 못 태워? 문도 태워.
뭐, 이게 무슨 안 되네. 오!
아, 문 안. 어, 뭐야.
오! <laughs> 라이터 깨졌어.
뭐야, 뭐야, 뭐야. 아니. 야, 다 쓸었어.
야, 됐다.
개 깔끔해졌어.
와.
야, 개 깔끔한데?
어, 횃불 있다.
어,
야, 이게 진짜 유적지.
야, 여기 좋다. 여기서 우물 느낌.
뭔가 이쁜데? 잠시만, 이뻐.
생각보다 괜찮은데?
어, <laughs> 이쁜데?
야, 뭔가 제사 지낼 것 같은.
<laughs>
<laughs>
아, 이 새끼는 다 돌이어서 태우지도 못하네.
아이씨.
이거 옷 철거.
TNT.
<laughs> 야, 그럼 여기 다 <laughs> 어.
아니, TNT 하면 여기 옆에 터질 것 같아. <laughs> 주민 대탈출.
어, 이 새끼 태울까?
태우자, 태우자.
잠깐, 라이터 부싯돌이 없어.
야, 누굴 태우면 되나? 철골렘?
아니, 아니, 집.
아, 집을 태운다고?
아니,
점토는, 아니, 살색이 난 맛.
부싯돌이 없어.
다른 점토는 맛있는데 살색은 좀.